네가 지붕에 올라감은 어찌함인고, 네가 지붕에 올라감은 어찌함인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시면 예수님의 탕자의 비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집 나간 아들을 한없이 기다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버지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비록 아버지가 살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산을 받아서 나간, 어떻게 보면 이 불효자인 그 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끊임없이 기다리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아들만 돌아온다면 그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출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아들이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아버지의 사랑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어떤 죄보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 죄만큼 큰 죄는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돌아가면 이 용서받을 길이 열리지만 돌아가지 않으면 용서받을 길이 영영 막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의 유다 백성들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고, 또 이러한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의 그 역사적인 배경을 BC 701년 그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공한 사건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 최강의 제국이었던 앗수르는 유다를 침략해서 유다 대부분의 많은 성읍들을 유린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예루살렘 성은 아직 함락을 시키지 못하고 포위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이 하루 저녁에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이 죽는 그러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그 앗수르는 패배하여 물러갔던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잘 표현한 말씀이 그 1절 말씀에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쩌함인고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오랫동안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있었던 산헤립의 군대가 패하여 물러가는 그런 모습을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보기 위해서 자신의 이 집 지붕, 그 평평한 지붕에 올라가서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앗수르 군대가 이 패배해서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실질적으로 유다 백성들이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이 앗수르 군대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자신들이 왜 이방 민족에 의해서 이처럼 유린을 당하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가, 국가가 패망할 위기에 빠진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 자신들의 이 완악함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그 새로운 마음을 먹고 하나님 앞에 다시 일어서겠다라는 그러한 결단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유다 백성들은 거저 얻은 이 승리에만 취해서 이 패역한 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결국 이로 인해서 앗수르 군대로부터 당한 그런 고통하고는 비교되지 않는 이 바벨론 제국의 침략으로 인해서 더 큰 이 파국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2절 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2절 3절 말씀해 보시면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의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앗수르 군대가 패하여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지붕에서 보고 이제는 소와 양을 잡고 포도주에 취해서 잔치하는 그러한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하나님 앞에 완악한 그러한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러한 모습 때문에 결국은 이 바벨론에 의해서 비참하게 멸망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2절 말씀에 보면 칼에 죽은 것도 아니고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이 바벨론 군사들에 의해서 이 포위가 됨으로 인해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 굶주림으로 인해서 죽게 되든지, 아니면 성 안에 퍼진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죽게 되든지, 아니면 자연재해 등으로 죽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싸우다가 칼에 죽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전쟁 가운데 당연한 모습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싸워보지도 못하고 성 안에 갇혀서 전염병으로 굶어서 아니면은 이 자연재해 등으로 더 비참한 죽음을 당한다는 것, 이것만큼 어떻게 보면 그 비참한 그런 이 인생의 결말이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은 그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를 주셨을 때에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앙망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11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히스기야 왕은 이 앗수르 군대의 이 침략을 대비해서 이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기혼샘으로부터 이 히스기야 이 터널을 뚫게 되는 것이죠. 즉 지하수로를 뚫고 그 지하수로를 통해서 이 기혼샘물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실로암으로 이렇게 들어오도록 이렇게 만들고 또 여러 가지 이 전쟁에 필요한 그런 모든 것들을 그 인간적인 이런 방법을 동원해서 자신들의 안전을 지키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역사를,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못하고 마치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도 자신들의 노력으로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더라도 충분히 앗수르 군대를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이 교만한 마음을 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11절 말씀에 너희가 이를 행하시니, 즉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앙망하지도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않았다. 그 앗수르 군대가 유다를 침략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도구로서 앗수르 군대, 이 바벨론의 군대들이 사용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완악한 이런 패역한 일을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신 차리도록 이 이방 군대를 동원해서 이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 징계의 목적은 이 멸망시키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많은 유다 성읍들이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유린을 당하였고 예루살렘 성만이 남았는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예루살렘 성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이제부터라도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라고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방법만을 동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이 잘못됐는 것을 시시때때로 교훈을 해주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귀로 들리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성도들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또는 저 말씀은 내하고 해당 사항이 없어 라고 하면서 그냥 지나치려고 하는, 왜냐하면 자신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자신이 원하지 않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자신의 귀에 듣기 좋은 소리는 아멘으로 받지만 듣기 싫은 소리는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완악한 그런 이런 마음들 때문에 결국은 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사실은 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십니다. 그러면 어떤 신호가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달라고, 앞으로는 그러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유다 백성들은 이 지리적인 환경에 의해서 많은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애굽이 이 시리아라든지 아니면 북쪽 지역을 침략하기 위해서는 또 유다 지역을 지나가야 했고, 또 북쪽 지역에 있는 나라가 애굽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이 이스라엘 땅을 지나가야 했기 때문에 이 지리적인 여건에 의해서도 많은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마치 우리나라와 거의 비슷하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중국이 일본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나라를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이 땅을 병참기지화시켜서 이 일본을 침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대로 일본이 중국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나라 땅을 먼저 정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땅에 이 병참 기지화시키고 우리나라 땅을 중심으로 해서 또 중국을 이렇게 정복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와 같은 이러한 지리적인 그러한 환경에 처해 있었기 때문에 많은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지리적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공경하였을 때는 그 땅에 그 지리적 여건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평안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60년대, 70년대, 80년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고 교회가 모이기를 힘쓰고 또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을 때는 이 땅 이 나라가 평안하였고 경제적으로 상당히 하나님의 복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교회에 기도하는 사람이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보다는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아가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성도들이 교회 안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아무 영향력이 없는, 심지어는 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는 그런 이런 위기의 상황까지 떨어지게 됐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이 없어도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하지 않는다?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내가 다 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교만의 행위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방향으로 걸어갈 때는 그 지리적 여건에 의해서 이방 민족으로부터 많은 이 고난을 겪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고난을 겪으면 고난을 통해서 배운 것이 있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이 어리석은 사람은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계속적으로 그 잘못된 그 행위를 반복해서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습니까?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지만 두 번 다시 그런 어리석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리석은 자는 똑같은 실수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고난을 겪었으면 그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자신의 죄들을 돌아보고 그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다시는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그런 행위들은 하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결단의 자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마치 자신들이 겪는 그 고난이 우연인 것처럼, 그리고 고난이 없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도 불구하고 그 고난이 없어진 것 또한 우연인 것처럼 치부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고난이 사라진 이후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성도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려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 마치 어쩔 수 없어서 일어난 것처럼 생각하고 더 그 어려운 일이 해결됐을 때에 자신이 잘해서 그 어려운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생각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있는데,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 불감증, 영적 깊은 장에 빠져 있는 사람은 바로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앗수르 군대가 물러갔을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큰 사랑이고 하나님의 큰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하고 신앙의 정신을 차렸다면 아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누렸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유다 백성들은 그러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들을 날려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통곡하고 좌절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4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며 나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즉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여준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유다 백성들이 이방 군대에서 유린을 당하고 비참한 죽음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을 때에 자신이 슬퍼하고 통곡하는 것이죠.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유다 백성들이 이사야 선지자를 위로하려고 하는데 위로하지 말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위로받을 사람들은 누굽니까? 바로 유다 백성들이란 것입니다. 앞으로 겪게 될 그 고통, 그것이 어마어마할 것인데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완악하게 행하는, 회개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이 위로받아야 될 것인데 오히려 이사야 선지자를 위로하는 그러한 이 모습에 대해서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라. 즉 진짜 불쌍한 사람들은 바로 너희들이다 라는 그런 말입니다. 앗수르 군대가 물러가는 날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분명히 회개의 명령을 하셨습니다. 12절 말씀해 보시면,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이러한 회개의 명령을 내리셨는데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마치 앗수르 군대로부터 구원받은 것이 자신들이 잘나서 자신들에게 능력이 있어서 받은 것처럼 생각했다는 것이죠.
앗수르 군대가 물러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기는커녕 하나님의 기대와는 정반대의 행동을 하게 됩니다. 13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마땅히 마음을 찢고 금식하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양과 소를 잡고 포도주를 취하는 그러한 이 잔치를 이렇게 벌이고 심지어는 자신들을 이 앗수르 군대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조롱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차피 인생은 한 번 죽는 거니까 오늘은 이겼지만 내일은 죽을 수도 있으니 이왕 죽을 것이라면 먹고 마시고 즐기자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 대한 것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이 다인 줄 알고 이 땅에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은 이겼지만 내일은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이왕 죽을 것이면 오늘 하루 먹고 마시고 즐기자 라는 그러한 이스라엘 이런 유다 백성들의 삶, 이것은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최후의 권면조차로 거부하고 쾌락에 치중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됩니다. 14절 말씀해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너희들이 죽기까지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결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BC 587년에 완전히 이 멸망을 당하고 살아남은 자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조롱을 당하고 희롱을 당하는 그러한 이런 노예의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잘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더욱 그렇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가 세상에서 가장 잘 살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잘못했으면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한다라는 이 말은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또 똑같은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똑같은 죄를 짓는다는 것은 회개한 것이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그러한 모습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집 나간 탕자가 회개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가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고 발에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리면서 아들의 명예를 다시 회복시켜 준 것처럼 우리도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그러한 실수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이 탕자의 이 이야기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회복의 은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삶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실수를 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실수를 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처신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지붕에 올라가서 물러가는 앗수르 군대를 바라보면서 소와 양을 잡고 포도주에 취해 잔치를 벌리는 완악한 태도를 보이게 되면은 결국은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고 자신들이 왜 이방 군대에서 이처럼 유린을 당하게 됐는가, 그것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살아가는 그런 결단을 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복된 은혜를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 지붕에 올라가서 쳐다보면서 잔치를 벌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을 더욱더 잘 섬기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